안녕하세요. 사랑을 만드는 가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긴뜨기 세 코의 구슬뜨기를 뜨실 거예요. 우선 기초코인 사슬을 먼저 하고요. 이제 도안 읽는 거를 먼저 해보실 건데요. 기초코인 사슬을 먼저 한 다음에 여기에서 긴뜨기라고 했으니까 기둥코를 두 개를 그려줄게요. 그러면은 첫 번째 코를 뜬 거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말고 두 번째 코부터 이제 구슬뜨기를 할 건데요. 긴뜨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닥을 하고 위에 이렇게 되어 있죠. 요 모양을 해서 뜰 건데요. 일단 기초코 되어 있고요. 기둥코 두 코를 해서 첫 번째 코는 제가 구슬뜨기를 뜨지 않을게요. 그래서 기둥코 두 개하고 첫 번째 코는 이 기둥코 뜬 거를 뜬 거라고 그랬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부터 해서 한 번을 감고 뒤에 뒷산에 넣어주세요. 뒷산에 넣어서 그 다음에 실을 걸어만 오면 돼요. 걸어만 온 상태에서 또 감아요. 감고 코에 넣어서 실을 걸어 나오고, 마찬가지로 세 번째, 세 개를 하기 때문에 세 번째 코도 감아서 뒷산에 넣어서, 조금 촘촘하게 돼 있어서 약간 기초코는 느슨하게 떠주셔야 되고요. 여기는 코가 여러 가닥이라 잘 안 빠지긴 하는데, 이렇게 해서 보면은 원래 코가 있고 걸쳐서 빼온 코들이 세 개의 세트가 있죠. 이 가닥들을 한꺼번에 실을 걸어서 싹 다 빼오면 요 모양이 긴뜨기 세 코의 구슬뜨기예요. 그래서 코마다 한다고 보면은 지금 한번 감고 그 다음에 좀 띄어서 모양을 볼게요. 하나, 둘 정도 띄, 지금 상태에서는 원래 띄는 건 아닌데, 그러면 일단 사슬 두 개 정도를 해주고 그 다음에 원래 돼 있는 지금 긴뜨기 모아뜨기 뜬 게 되어 있죠. 구슬뜨기 한 거에서 하나, 둘을 했으니까 두 개를 띄고 그 다음에 감고 그 다음 코에 여기에 넣어서 뒷산에 넣어서 실을 걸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또 감아서 넣어서 실을 걸어 나오고 또 감아서 넣어서 실을 걸어 나오고, 이렇게 세 번을 한 거를 긴뜨기로 이제 세 번을 했죠. 한꺼번에 실을 걸어서 빼오시면 돼요. 여기 머리까지 해서 요렇게 요런 모양을 하는 게 긴뜨기 세 코의 구슬뜨기예요.